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?
밑변 곱하기 높이요.
음, 사실은 질문이 모호한 거야.
음,
아빠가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? 라고 하면 이렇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. 어떤 사각형이요?
아,
밑변 곱하기 높이겠지.
이건 직사각형의 경우.
그렇지. 만약에 정사각형이면
밑변의 제곱.
응, 한 변의 제곱, A 같으면 A의 제곱이겠지.
네.
또 뭐 있지? 사다리꼴 어떻게 구하지?
사다리꼴은 이렇게 똑같은 거를 두 개 그려서 요거 곱하기 요거를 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요.
응, 응, 맞아. 유로가 이거라고 표현한 게 뭐냐면 밑변 더하기 윗변이라고 하는 거지. 이런 것도 있다. 마름모.
아, 마름모는 이렇게 되잖아요. 요거를 이게 A면은 A 곱하기 이게 B면 이렇게 이 하면 돼요.
응, 응, 응. 여기서 유로가 말한 A가 이 대각선, 이 B가 이 대각선.
밑, 네. 네.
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
양 대각선에 네, 곱.
곱 나누기 이가 되는 거지.